하나님이 인간을 만들었어요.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 할 때 행복해요. 그런데 마귀에게 속아서 하나님을 떠나는 죄를 지어 불행하게 되었어요. 하나님이 인간을 사랑하셔서 구원자를 보내주셨어요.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행복해져요. 저를 따라서 영접 기도를 따라해요. 사랑의 하나님, 저는 지금까지 마귀에게 속아 하나님을 떠나 죄에 빠져 불행하게 살았어요. 지금 이 시간 내 마음의 문을 엽니다. 모든 문제 해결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마음에 들어와 주인이 되어주세요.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니 감사해요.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고 인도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그럼 현준이는 지금 누구죠?
하나님 자녀입니다.
네, 아멘.
아멘.